로이드 귀걸이 언박싱 영상입니다. 데일리, 원터치, 플라워, 볼 귀걸이 쇼핑 후기를 강서 엔씨점에서 만났습니다. 다양한 디자인의 예쁜 귀걸이들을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로이드 데일리 로맨틱 레인 드롭 ten K 귀걸이가 특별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아름다운 디자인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혜택을 누리세요. 사 위입니다. 여성스러운 로이드 스톤 세팅 원터치 귀걸이가 특별 할인가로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아름다운 반짝임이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로이드 예쁨주의 로맨틱 플라워 귀걸이로 사랑스러운 매력을 더해보세요. ten K 골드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며 십일만 삼천오백이십 원의 특별함을 누릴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로이드 십사 K 베이직 심플 삼 밀리미터 볼 귀걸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로이드의 섬세한 ten K 톱니바퀴 디자인 귀걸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볼륨감 넘치는 디자인이 돋보이며 십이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더욱 매력적인 가격에 소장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